안녕하세요. 국제개발과 국제개발 진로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요즘 이를 알기 쉽고 간결하고 재미있게 구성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아이디스칼렛입니다. 반갑습니다. 영상의 두 번째 이야기는 공여국, 수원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국제개발, 개발협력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면서 개발격차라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개발격차는 국가와 국가 간의 성장의 격차를 말하며 해당 성장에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성장이 모두 포괄되는 개념임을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우리가 개발 격차를 줄이는 국제사회의 노력을 개발협력이라고 한다고 하였는데요. 그럼 어떤 방법으로 이러한 개발 격차를 줄일 수 있을까요? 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국제개발학에서는 주로 원조에 관해서 얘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원조는 국제원조, 해외원조, 개발원조, 인도적 원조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원조는 한 국가에서 다른 국가로 전해지는 모든 자원의 흐름을 말하며 여기서 자원은 상품, 기술, 노하우, 재정적 무상 원조, 융자 등을 통틀어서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원조를 주는 국가가 있고 원조를 받는 국가가 필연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원조를 주는 국가를 공여국이라고 하고 원조를 받는 국가를 수원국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잠깐 더 짚고 넘어갈 포인트가 있어요. 사실 공여국을 선진국으로 그리고 수원국을 개도국으로 개발도상국으로 간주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엄밀히 말하면 이는 같지 않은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이 아프리카에 원조를 하는 것을 들 수 있어요. 중국과 아프리카 모두 개도국이지만 중국이 원조를 제공하는 공여국이 되고 원조를 받는 아프리카는 수원국이 됩니다. 따라서 공여국은 선진국이 될 수도 개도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수원국도 선진국, 개도국 모두 될 수 있는 개념인데요. 어, 개도국에서 선진국으로 원조를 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기 때문에 수원국은 대부분 개도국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직도 감이 안 오신다고요? 좀 더 상세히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오이시디 개발원조위원회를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오이시디 개발원조위원회는 오이시디 다크라고도 불리는데요. 여기서 오이시디 개발원조위원회는 공적 개발 원조를 하는 공여국들의 대표적인 협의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오이시디 산하 기구이기도 하고요. 현재 삼십 개국의 회원국들이 여기에 가입해 있습니다.
다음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다음 지도는 오이시디 다크에 가입된 삼십 개국인 공여국을 제가 세계 지도에 표시해 보았어요. 이 국가들은 즉 선진국이면서 공여국이기도 한 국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지도를 보실까요? 여기에 나와 있듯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국가들은 공여국이지만 선진국으로는 분류되지 않은 국가로 보시면 됩니다. 즉 오이시디 기준에서 non-다크 국가라고 불리는 국가들인데요. 국가 리스트를 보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 해당되는 국가는 에스토니아, 카자흐스탄, 쿠웨이트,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몰타, 카타르, 루마니아, 러시아, 중국, 사우디아라비아, 대만, 태국, 티모르, 터키, 아랍에미레이트, 이스라엘, 리히텐슈타인이에요. 사실 중국의 경우 오이시디 통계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국가인데요. 설명을 조금 더 쉽게 돕기 위해서 개도국이지만 공여국인, 어, 리스트로 함께 포함해 보았습니다. 이번 편은 공여국, 수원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편은 수원국을 조금 더 세분화한 최빈국, 저소득국, 중저소득국, 중고소득국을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